어, 동대전고 일 학년 여학생들 반갑습니다. 어, EUNCHEON 선생님입니다. 어, 이번에도 온라인 또 삼 차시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발야구 오늘은 어, 실제 발야구 경기 그 영상을 보면서 선생님이 하나하나 우리가 이제 발야구를 할 때 신경 써야 될 것들을 실제 경기를 보면서 선생님이 설명하는 시간을 한번 가지려고 합니다. 한번 어, 이번 시간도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알겠죠? 자, 동대전고등학교 일 학년 체육 발야구 삼 차시입니다. 선생님은 EUNCHEON 선생님이고요. 어, 이게 왜 안 넘어가냐? 어. 자, 어, 발야구 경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볼 발야구 경기는 대학교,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교 가면은 대학교에서 체육대회도 있고, 뭐 과별 체육대회, 뭐 문과대, 이과대 체육대회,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막 축제도 하고 대학교에 행사가 되게 많죠. 이제 코로나 때문에 대학교도 행사를 많이 못했겠지만, 어, 이거는 어, 어딘지 모르겠으나 환경과와 뭐 재료과 무슨 이런 환경 전공 학생들 대 재료 전공 학생들의 발야구 결승전, 여학, 여학생들이겠죠. 여학생들의 발야구 결승전 동영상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 화이팅 아주 잘하죠. 자, 응원도. 아, 자, 방금, 방금 있었던 상황. 어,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많이 설명했죠. 공을 찼는데, 자, 요 학생이 플라이아웃을 잡았어요. 근데 일루에 있던 주자가 뛰다가 수비가 플라이아웃을 잡으니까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었죠. 네, 그러니까 반드시 주자들은 우리 팀이 공을 차는 공이 플라이아웃이 되는지 어떻게 되는지 상황을 살피면서 뛰어야 됩니다. 그냥 이루만 보고 앞에 있는 베이스만 보고 뛰면 안 돼요. 그거를, 어, 다들 주의해야 됩니다. 자, 지금 상황. 자, 지금, 어, 주자가 요 일루로 뛴 친구가 공을 앞에다 찼죠. 앞에다. 그러니까 멀리 못 찼습니다. 멀리 못 찼는데 앞에 있는 수비가 공을 잡았고, 삼 루에서 홈으로 뛰는 선수가 있었는데 어, 요 수비 선수가 홈으로 공을 먼저 던졌어요. 공이 먼저 들어오면, 홈으로 공이 먼저 들어오면 심판이 어, 세이프인지 아닌지를 판정해 줍니다. 홈에 이제 따로 수비가 없기 때문에 어, 우리 경기할 때도 그럴 거예요. 우리 경기할 때도 삼 루에서 홈으로 뛰는 선수가 있으면 요 앞에 있는 수비수들이 공이 짧은 경우 공을 잡아가지고 홈으로 던지면 아웃을 시킬 수 있습니다. 공이 먼저 들어와야 되는데 어느 정도 이 홈에, 요 홈에 정확하게 공이 들어와야 돼요. 막, 막 공을 일로 던지거나 뭐 이쪽 옆으로 던지거나 이렇게 정확하게 오지 않으면 아웃으로 인정을 안 해줍니다. 정확하게 이 홈으로 잘 던져주면 아웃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네, 방금 이 루 아웃. 어이, 되게 아쉬워하고 있어요. 자, 이 루 아웃 상황입니다. 어, 공을 찾는데 요 선수가, 요 선수가 공을 잡아서 이 이 루 수비수한테 공을 잘 넘겨줬죠. 그래서 아웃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공이 수비 뒤로 빠졌어요. 두 칸씩 갈 수 있는 상황. 그렇죠. 공이 수비, 수비 뒤로 키를 넘어갔어요. 그래서 두 칸씩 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선생님이 전에 얘기했지만 수비할 때 이런 상황이 가장 안 좋은 상황이에요. 수비가 위치를 잡고 있는데 수비 키를 넘겨서 공이 넘어가면 무조건 두 칸씩 갈 수 있습니다. 왜냐? 공을 주워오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공을 가, 공을 좀 잘 차는 친구가 나왔을 때는 뒤에 있는 수비수들은 조금 미리 좀 뒤로 멀리 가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키를 넘기는 일이 없게 앞으로 내가 나가면서 수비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해요. 네, 지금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네, 지금도 홈으로 공을 던졌는데 주자가 먼저 들어왔죠. 자, 세이프입니다. 네, 세이프죠. 상황을 봐서, 상황을 봐서 수비수 상황을 봐서 수비가, 어, 지금 공을 놓쳤거나 헤매고 있거나 그러면은 한 칸 더 갈 수 있습니다. 최대 두 칸 갈 수 있으니까 내가 한 칸을 갔다가 상황을 보고 한 칸을 더 갈 수 있으니까 항상 유의해서 움직여야 돼요.
네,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오, 이 친구. 지금 이 친구가 굉장히 지금, 어, 이 친구, 이 친구가 굉장히 영리한 친구입니다. 지금 다 한 칸씩 갔죠. 그 본인은 삼 루까지 갔어요. 근데 지금 상황이 막 여기서 막 공을 이렇게 놓치고 있죠. 그냥 열심히 뛰어온 겁니다. 굉장히 잘한 거예요, 이 친구. 어, 한 칸을 더 갈 수 있습니다. 무조건. 나도 더 갈 수 있지만 다른 친구들도 더 갈 수 있는데 이 친구들은 갈 수 없는 상황이죠. 공이 여기 있으니까. 근데 이 친구는 공하고 굉장히 멀리 있기 때문에 지혜롭게 빨리 뛰어서 들어온 겁니다. 이건 굉장히 잘한 겁니다. 네. 자, 방금은 어, 지혜롭게 앞에 짧게 찼어요. 근데 지금 앞에 짧게 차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 수비가 너무 앞에 있었어. 수비가 앞에 있는데 공을 짧게 차면은 이 선수가, 수비 선수가 빨리 공을 잡아서 처리를 할 수 있겠죠. 수비수가 너무 앞에 있는데 공을 짧게 차면 안 됩니다. 수비수가 앞에 있을 때는 공을 좀 멀리 차줘야겠죠. 네, 안타까운 상황. 네, 방금도, 방금도 자, 요 선수, 요 선수가 플라이아웃을 잡았죠. 요 선수가 플라이아웃을 잡았는데 요 검은 옷, 요 친구가 뛰다가 조금 늦게 들어왔어요. 빨리 공을 빨리 주고 이, 이 선수가 빨리 처리했으면 아웃일 건데 방금 아웃은 안 된 것 같습니다. 네, 세이프죠, 세이프. 네, 아웃입니다. 아웃. 삼 루 아웃. 그죠? 어, 빈 곳으로 잘 찼어요. 어, 뛰어도 돼. 그렇지. 어, 어, 지금, 지금 굉장히 영리한, 어, 이 조끼팀, 노, 연두색, 아니다. 어, 주황색 조끼팀이 굉장히 영리했어요. 지금 이 친구가 이 루에서 아웃시키려고 공을 던졌는데 사실 안 던져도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선생님이 전에 한번 설명했죠. 내가 공을 던져서 아웃을 못 시킬 것 같으면 이미 주자가 이미 들어와서 세이브 될 것 같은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 공을 안 던지는 게 좋습니다. 왜냐? 던졌다가 못 잡으면 이렇게 한 칸씩 더 가버려요. 전부 다. 세 명이 한 칸씩 더 가버립니다. 공을 놓치면. 그러니까 공을 던질 때는 그 상황을 잘 보고 잘 판단하고 공을 던져줘야 돼요.
아, 놓쳤다, 놓쳤다. 아, 아쉽습니다. 방금 플라이아웃 될 뻔했는데 아쉬웠어요. 지금 삼 회라고 하죠. 이 주황색 조끼팀이 삼 회에 먼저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발야구를 이 회까지만 합니다. 우리는 발야구를 이 회까지만 하고요. 지금 이 친구들은 지금 삼 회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전에 얘기했죠. 어, 일 회 초, 일 회 말, 이 회 초, 이 회 말, 삼 회 초, 삼 회 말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는데, 우리가 만약에 수비를 먼저 했으면 그 다음 공격을 하고, 공격을 먼저 했으면 그 다음 수비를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제 먼저 수비를 하는 게 유리하다 그랬죠. 왜냐? 마지막 공격을 하기 때문에 역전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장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먼저 공격할 건가 수비할 건가를 정하는데, 웬만하면 이기는 팀이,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팀이 수비를 먼저 들어가는 게 좋겠죠. 왜냐? 마지막 공격을 하니까. 네, 아, 공을 짧게 찼는데, 아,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지금 공을 짧게 찼는데 수비수가, 수비수가 제대로 처리를 못했어요. 수비수가 제대로 처리 못하고, 아, 잡을 수 있었, 잡으면 일루에 아웃이었는데 아쉬웠습니다. 어, 플라이아웃. 아, 지금 다들 잘했습니다. 지금 플라이아웃이었는데 주자들이 다 상황을 잘 보고 있었죠. 그리고, 어, 다시, 어, 원래 있, 있던 자리로 복귀를 해서 세이브 됐습니다. 오! 오! 네, 이런 경우. 아, 이런 경우 투아웃입니다. 투아웃. 자, 지금 공을 찾는데, 아, 이 팔, 아, 이 남자들 이 팔 때문에 안 보여요. 아, 응원을 너무 열심히 하고 있는 남학생들. 자, 요 친구가, 요 친구가 조금 옆에서 수비를 하고 있다가 플라이아웃을 잡아버립니다. 그렇죠? 그러면 공을 차내는 그냥 바로 아웃이죠. 근데 요 삼 루 주자가 뛰고 있었어요. 이 친구가 공을 들고 바로 삼 루로 뛰어와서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그러니까 아웃이 두 개가 그냥 정립이 돼버리죠. 아, 굉장한 수비였습니다. 어, 짧게 찼다. 어, 어, 공 빠뜨렸어요. 아, 어, 또 짧게. 아, 저건 아웃입니다. 일루. 아, 아웃. 오, 아웃입니다. 아웃. 플라이 아웃. 오, 아웃. 삼 루. 아, 오, 얘네들. 어, 주황색 조끼팀이 수비를 굉장히 잘해요. 오, 플라이 아웃 굉장히 잘 잡습니다. 어, 이 주황색 조끼팀 굉장히 연습 많이 한 것 같아요. 공격입니다. 아, 오, 완전히 빈 공간으로 굉장히 잘 찼죠. 오, 그렇지. 어, 제가 보니까 선생님 보니까 이 주황색 조끼팀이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고 이 발야구 경기를 굉장히 잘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수비가 공을 놓치니까 그냥 바로 뜁니다. 아, 저런 게 훌륭한 거예요. 저런 게 참 좋은 플레이입니다. 어, 그렇지. 아웃입니다. 아웃. 아, 자, 이 상황은 뭐냐? 플라이아웃인데 이 친구가 플라이아웃인데 이 친구가 뛰었죠. 뛸 수 있습니다. 어떻게 뛸 수 있냐? 플라이아웃 잡았죠. 그래서 가다가 다시 되돌아왔어. 베이스를 밟았죠. 베이스를 밟은 다음에는 다시 뛸 수 있습니다. 플라이아웃 된 상황에서 플라이아웃 된 상황에서 베이스에 발을 대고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 나갔기 때문에 다시 들어가서 베이스를 한번 찍고 뛰는 거는 괜찮아요. 네, 그거는 괜찮습니다. 이걸 리터치라고 하는데 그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어, 너무 무리해서 뛰었어요. 지금 공이 먼저 들어와서 이 홈에서 아웃당하는 상황, 상황입니다. 아, 키를 넘겼어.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오, 아, 삼 루 주자 또 뜁니다. 아, 또 이 루 주자도 뛰지요. 아, 얘네 주황팀, 아, 굉장히 잘합니다. 네. 요 삼 루 주자가 꽤 눈치 보고 있다가 뛰었고, 삼 루 주자가 뛰어서 수비하는 애들이 홈으로 공 던지니까 이 루 주자가 또 삼 루로 뜁니다. 아, 이거는 굉장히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한 팀이에요. 아, 굉장합니다. 아, 네, 이건 세이프입니다. 어, 어, 또 뛴다, 또 뛴다. 와, 잘 뛴다, 잘 뛴다. 그러니까 지금 그 주황색 조끼팀은 선생님이 볼 때 웬만하면 두 칸 가자라는 작전을 짠 것 같아요. 웬만하면 두 칸 가자. 예, 근데 그게 작전이 좋, 좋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우리도 해보면 알겠지만 여학생들의 경우에 공을 수비할 때 공을 주고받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루에서 삼 루 던지는 거, 일 루에서 이 루 던지는 거 이런 게 되게 정확하게 잘 안 갑니다. 발이 더 빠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진짜 어, 못 가는 상황이 아니면 못 가는 상황 빼고는 무조건 두 칸을 가자 이런 작전을 세운 것 같은데 굉장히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네, 요건 아웃이죠.
어, 이것도 아웃입니다. 이것도 아웃입니다. 야, 예, 주황팀. 어, 이 주황팀이 굉장히 잘합니다. 발야구 우승. 아, 우승을 했네요. 아, 네. 이렇게 우리가 발야구를 다음 시간에 이렇게 발야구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내가 몇 번 타자인지, 그리고 내가 수비할 때 위치가 어디인지 이런 거를 좀 신경을 잘 써서, 어, 그렇게, 어, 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열심히, 어, 다음에 또 이제, 어, 온라인 강좌 하나가 더 있는데, 온라인 강좌 하나는 이제 야구를, 야구, 발야구는 어차피 야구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야구 룰과 관련된, 그리고 발야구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야구 경기에 대한 해설을 선생님이 해주면서, 어, 온라인 강의를 해주겠습니다. 오늘 발야구 경기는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우리 다음 또 등교해서 이제 등교하면 바로 이제 경기 계속 쭉쭉쭉 진행인데, 연습 경기하고 이제 실제 경기 진행되죠. 어, 그렇게, 어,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어, 잘, 그때까지 건강하게 온라인 강좌 잘 듣고 다음에 또 만날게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잘 지내요.